나는 어그로는 내가 끌고 갈게.
뭔데? 어?
나이스. 좋은 거 떴다.
아, 아,
어?
뭔데? 뭔데? 램램님.
아,
어, 춘향님?
어?
어, 춘향님?
으아, 잠깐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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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춘향님? 어, 춘향님? 어! 아니, 뭐야!
<laughs> 아니, 잠깐만. 아니,
아, 막판 너무 막판 너무 재밌다. 어?
어, 어그로를 이렇게 끌 줄이야.
아, 이건 아니지! 아!
진짜로?
아니,
와!
아, 잠깐만! 아, 잠깐만!
미친
아!
와우.
미친!
잠깐만, 어그로.
아, 말도 안 돼, 진짜!
악마한테 어그로를 끌었네.
왜 어그로가 뭔데? 뭐 쓰셨었는데?
아니, 진짜, 그, 수호신. 너 방어구 없구나.
이렇게 할까?
너 없구나.
아, 이렇게 할까?
너 없구나.
아! 아!
<laughs>
아! 아!
<laughs>
아! 아!
와! 아니 이걸 갖고 이런다고?
야, 짜누 어디 갔냐?
와! 왔다! 내 차례가 왔다! 아니 근데 악마로 사십 데미지 일 턴 만에.
진짜 말도 안 된다.
에?
진짜.
잠깐만!
에?
아니, 저게 일로 변한다고? 너 아니었잖아!
아, 진짜 말도 안 된다. 근데 진짜!
아, 짜누가 던지고 갔다.
야, 무슨 게임이 이 턴 만에 끝나?
개 말도 안 된다.
와, 와 진짜 말도 안 돼.
아, 진짜 나 진짜 너무 억울해.
아, 개웃겨. 와 진짜 와.
아, 이건 아니지 진짜. 아,
당신사연 진짜 말 안 됐다. <laughs> 나 이 턴 만에 일 등 했어.
아, 나, 아, 아니, 나 카드 좋았는데. 아.
<laughs>
아니, 저도 똑같이 피업한 거잖아요. 아니, 잠깐만!
에?
저도 똑같이 피 조금 먹었다고요! 저 한 게 없어요!
<laughs> 오셨군요, 오셨군요.
아 미치겠다 진짜. 와 레전드 악마 발생.
아, 진짜 그만해라.
<laughs>
그만, <laughs> 그만하라 했다.
아, 아 눈물 나.